안녕하십니까, 동물의 정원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고기는 카쇼로라는 물고기입니다. 흔히 개 이빨 고기라나 뱀파이어 피쉬 이런 식으로 불리는데, 성체 크기가 1m까지 자라는 대형어로 실제 성체가 1m라고 봤을 때 이빨 크기가 한 이 정도 되겠죠. 1m라고 했을 때 이만큼 되려나. 실제 머리 크기가 이만큼 커지는 물고기예요. 자, 여기 송곳니가 이렇게 큰데 입을 다물 때 이 송곳니가 어디로 가느냐, 이 부분에 이 이빨에 딱 맞는 구멍이 있어서 이만큼 이빨이 이 머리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. 자, 외모만 보고 딱 제 취향에 맞게 멋있게 생긴 물고기라고 생각하고 엄청 키우고 싶었는데 키워보니까 생각보다 별로 재미는 없네요. 자, 카쇼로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키우고 있는 거는 아마투스라는 친구예요. 자, 이 친구가 아마투스. 제일 크게 자라고 제일 싸납고 멋있게 생긴 친구예요. 자, 이 친구는 스콤베이더스라고 하는 친구인데 아마투스에 비해서 좀 더 납작한 체형이죠. 그리고 여기 레드테일 아마투스, 이 세 가지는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거고, 요건 제가 한 번도 파는 걸 본 적이 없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아종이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 만나볼 친구는 아마투스. 자, 실제로 1m까지 자란다고 하니까 더 이상 안 커지네. 실제 크기가 이만큼 커지는 거지만 제가 키운 거는 5cm 사이즈를 데리고 와서 지금 15cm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아마투스입니다. 자, 실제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! 자, 지금 사이즈가 어디 보자. 사이즈가 뭐 20cm까지는 안 되고 15cm는 넘은 것 같은데 성장 속도가 다른 대형어들에 비해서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져올 때 이 친구 사이즈가 5cm 정도였는데 한 5, 6개월 만에 이 정도로 커진 걸로 봐서 다른 육식 대형어들에 비해서 성장 사이즈가 그렇게 느린 건 아니고, 뭐 이게 키우면서 느낀 소감을 말해 보자면 이 친구들이 뭐 합사가 잘 되고 뭐 순하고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실제로 키워본 결과 합사가 잘 되는 편은 아닙니다. 이 친구 보면 작은 기스들이 있죠. 어떤 물고기가 있을까? 절대 합사가 안 되는 물고기. 합사가 안 되는 고기들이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의 아로와나 종류나 아이스팟은 양호한 편이고, 아예 아로와나처럼 죽자고 싸우는 편은 아닌데 서로 안 건드리는 편도 아니에요. 이 친구 보면 배 쪽에 작은 기스들 전부 자기들끼리 그런 겁니다. 건드리는 놈만 건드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친구들도 있는데 다른 대형어들에 비해서 합사는 용이한 편이나 아예 안 싸우는 것은 아니다. 그리고 성장 속도는 빠른 편이다. 자, 이 친구들 키운 지 1년도 안 돼가지고 20cm가 다 돼가니까 지금은 내자 어항이지만 조만간 더 큰 어항으로 옮겨줘야겠죠. 자, 그리고 먹이는 주로 생먹이만 먹기 때문에 먹이 조달에 어려움이 있으면 키우지 않은 편이 낫고, 키워보니까 이 물고기가 외모는 굉장히 제 취향인데 엄청 재미가 없어요. 이 친구들이 먹이 사냥할 때를 빼놓고는 항상 이렇게 수조 바닥에서 이러고 있는 게 답니다. 뭐 중간에 유영을 한다든지 뭐 좀 상층으로 올라온다든지 하는 거 없이 제가 키우는 5개월 동안은 거의 5개월 내내 이런 상태였습니다. 뭔가 환경이 안 맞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제가 뭐 잘못 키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주로 하층에서 머물면 이 상태로 있다. 그래서 키워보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다 라는 게 제 평입니다. 좀 더 커서 찍었거나 좀 더 작았을 때 찍었으면 임팩트가 있었겠으나 더 커지기 전에 기록을 남기겠다는 생각으로 영상 남깁니다. 이 친구들이 몇 개월 뒤에도 살아있다면 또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대물로 성장할 수 있어야 될 텐데 이게 대형어들이 언제 한 방에 다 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불안불안하면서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카쇼로 아마투스 외모에 비해서 키워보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다. 합사는 잘 되는 편이나 다툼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다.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한 마리 죽였어요.
자, 그리고 이 친구는 안구가 하나 작죠. 제가 5cm 때 받았는데 그때는 너무 작아서 몰랐는데 동공이 작은 게 보통 선천적인 기형인데 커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청담 아쿠아 사장님 보고 계신가요? 하나 환불 받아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카쇼로 아마투스 재미없다. 더 커지면 재밌으려나.